우리가 원하는 건 승리는 아니야. 우리가 원하는 건 농구하는 이 순간. 우리가 함께 땀 흘리는 지금 슛에서 드리블 고민 안돼 어쩔 수 없지. 그래도 우리는 전설의 리틀 농구단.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전설의 리틀 농구단입니다. 아, 저희가 이제 이렇게 갑자기 노래도 안 나오고 갑자기 <laughs> 조명도 안 꺼지고 저희가 이제 오늘로써 어, 웰컴 대학로 스콘 일관에서 하는 전설의 리틀 농구단이 막을 내리는 날입니다. 아, 안산에서 지방 공연이 있기는 한데 어, 여기서 서울에서는 마지막 공연이라서 여러분들께 어, 배우 한 사람 한 사람이 어, 한마디씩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어, 저희 예, 민강 예, 민강 배우님부터.
아, 좀 이렇게. 예. 어, 아유, 엄청 많네, 민강이.
아유, 땀이에요, 땀.
땀이에요, 맞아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전설의 리틀 농구단에서 다임 역할을 맡은 김민강이라고 합니다. 아, 안 끝날 것 같았는데 끝이 났네요. 어, 이 작품은 제가 정말 많이 힘들고 지쳐있을 때 정말 너무 감사하게 와준 작품이라서 더 너무나도 소중한 것 같아요. 맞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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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안 울려 그랬는데.
아니야, 울어도 돼, 울어도 돼, 울어. 그만하세요, 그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너무나도 소중한 작품이고요. 그리고 가끔씩 공연 보시고 공연 보고서 많이 힘이 났다, 그리고 용기를 냈다 이런 말씀들 해주셨을 때 너무나도 감사한 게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이 공연하면서 많이 힘냈고 용기 낼 수 있어서 네, 너무 감사한 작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우실 거 저희가 무대에서 다 울었으니까요. 앞으로 웃을 일들만 있을 거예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정말 행복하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설의 리틀 농구단에서 승우 역할을 맡았던 이, 이종석입니다. 어, 저는 울지 않을게요. 어, 근데 되게 신기해요. 저희가 어, 오디션을 보고 첫 연습이 이 극장이었거든요. 이 극장 지하에 있는 연습실이었는데 여기서 시작을 하고 여기서 마무리를 한다는 게 너무나 신기하네요, 오늘. <laughs> 그러고 이 공연을 통해서 정말 너무나 좋은 형들과 동생들, 그리고 너무나 감사한 스태프분들 만나서 정말 행복했고요. 어, 이 공연을 통해서 제가 많이 주신 사랑들 다 알고 다 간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평생 안고 이번 연도 여름은 제 인생에서 절대 잊혀지지 않을 제 인생의 시즌일 것 같아요. 어, 저를 뽑아주신 전설의 리틀 농구단 관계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그리고 어, 저와 함께 해주신 아까 말씀드렸던 형, 동생들, 스태프분들, 저 뒤에 진짜 열심히 저희 무대에서 빛날 수 있게 도와주신 분들 있거든요. 진짜 정말 그분들이랑 저기 밑에 분장실에도 계시고 음악팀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laughs> 어, 수현 역할을 맡은 임진섭입니다. 네, 마지막, <clears throat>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됐는데 어, 전리농을 마지막 공연을 몇 번을 했었어요. 그 해마다 이제 시즌을 몇 번 해서 하고 있는데 할 때마다 너무 행복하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관심을 주시고 또 좋은 사람들이랑 같이 하는 게 너무 행복하고요. 어, 사실 전리농 몸이 힘들거든요. <laughs> 근데 정말 많이 가져가요. 저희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뜨겁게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도 같이 연기하고 하면서 많이 해소하고 많이 좋은 에너지를 많이 가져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랬으면 좋겠고요. 어, 종석이 형이 얘기한 것처럼 저희 너무 좋은 사람들, 좋은 스태프분들 그리고 밑에서 늘 고생하시고 저희 이렇게 땀 계속 흘리잖아요. 그럼 정말 이렇게 막 뒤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저희 막 땀 닦아주시고 막 엄청 고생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제 당분간은 이제 이런 고생을 안 해서 <laughs> 좋긴 하겠지만 <laughs> 그래도 좀 많이 아쉽고 또 이렇게 마지막까지 자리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전설의 리틀 농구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 정말 잘 만든 공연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공연에 저희가 아닌 다른 누군가가 다음에 와도 여러분이 이렇게 뜨거운 관심을 가져주시고 전설의 리틀 농구단 자체를 사랑해줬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네, 마지막까지 이렇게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늘 고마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그 전설의 리틀 농구단 홍종우 역할을 맡은 김대현입니다. 아유. 오늘도 다들 보셨을 텐데 다들 장난 아니죠? <laughs> 아니, 뭐냐면은 그만큼 다들 너무 친하고 또 되게 열심히 고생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 느낌으로 그런 되게 활기찬 느낌, 기분 이거를 관객들을 하고 함께 하니까 항상 좀 기분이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기 뒤에 진짜 우리 저희 밴드거든요. 진짜 라이브거든요. 근데 라이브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가끔씩 안 계셔가지고 여기 좁아가지고요. 그래 하여튼 너무 너무 감사하고 재밌고 그래서 하여튼 뭐라고 나는 모르겠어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설의 리틀 농구단에서 지훈 역을 맡은 정찬우라고 합니다. 어, 어, 민강이 형이 말씀하셨듯이 저한테도 이 작품이 어, 굉장히 힘들 때 어, 찾아온 작품이라서 저한테도 굉장히 소중한 작품이고, 특히나 제가 막내였습니다. 막내였는데 지금도 막, 아, 막내네요. 네. 지금도 막내네요. 네. 막내인데 형들이 진짜 그냥 이 생, 이 말을 하고 싶다는 말밖에 없, 생각밖에 없었어요. 그냥 형들이 너무 좋았고 형들이 진짜 너무 잘 챙겨줬고 형들 진짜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고, 그리고 스태프분들이랑 그 관계자분들 너무 고생하셨고 어, 저도 어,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배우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설의 리틀농구단 상태 역의 신창주입니다. 아, 우선적으로 아이엠컬처 정인석 대표님, 쇼노트 이봉규 본부장님, 어, 양주인 음악감독님, 신선호 안무감독님, 장우성 연출님 및 스태프분들과 저희 밴드분들, 그리고 어, 상주하시는 또 스태프분들, 그리고 은석이 형, 대현이 형, 찬호, 지훈, 종석, 윤철, 정수, 민강, 진석, 규형, 그다음 저, 그리고 제가 가장 사랑하는 제 더블 승용이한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민우 형 말 안 했어요.
민우, 제가 너무 사랑하는 민우, 미안해 민우야. 네, 그렇고 어, 저도 사 년 동안에 걸쳐서 전리농을 계속 했고, 아마 안산에서는 제가 단관이라 정말 서울에서 관객분들 만나는 공연은 마지막, 일반 관객분들 만나는 건 마지막인 것 같고요. 어, 제가 항상 끝날 때마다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어, 제가 노래 가사 중에 내 가슴이 뛰고 있다는 아주 단순한 사실이라는 가사가 있는데, 여러분들께 저희가 가슴이 뛸 수 있는 어떤 하나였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갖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니더라도 가슴이 뛸 수 있고 내가 살아있, 살아있다는 걸 느낄 수 있는 어떤 그 무언가 하나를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아, 톤을 바꿔야 되는 거고요. 네, 자 이제 그래서 아, 이렇게 인사가 다 끝났고요. 어, 저희가 공연 시작하기 전에 항상 하는 화이팅 구호가 있습니다. 뭐 하나 둘 셋 이대로 뭐 매진까지 가보자, 뭐 막공까지 가보자 이런 게 있는데, 이제 이대로 안산까지 가보자를 해보려고 합니다.
막공까지 가보자.
관객분들과 함께요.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찍으실 분들 찍으셔도 되고, 손이 편하신 분, 아니, 손이 내밀지 못하겠다.
네. 내밀고 하나 둘 셋 이대로 안산까지
네. 가보자 하고 인사드리고 마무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가보자. 하나 둘 셋 이대로 안산까지 가보자. 화이팅!